안녕하세요. 최하연 선생님이에요. 유월 모평 보느라 고생들 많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대입이 시작되는 시점인데요. 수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학생부 교과전형 준비하는 친구들은 이제 마지막 남은 시험, 기말고사 열심을 다해야 되겠죠. 지원하는 전형에 따라서 기말고사에 대비해야 되는 방법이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전형 준비하는 친구들은요, 주요 과목 중심으로 공부하는 것이 맞죠. 우리가 전 과목을 다 열심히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학생부 교과 전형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국영수를 비롯한 주요 과목 중심으로 공부하는 것이 맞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에 지원하는 친구들은 놓칠 수 없는 과목들이 있죠. 전공과 관련된 과목들, 그 과목들 성적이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주요 과목 신경 쓰느라 전공과 관련된 과목들 신경 못 썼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남은 삼 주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어떤 교과를 어느 만큼 집중적으로 공부할 것인지 지금 바로 전략을 세우셔야 되는데요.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전공과 관련된 교과목 성적을 높이는 데 주력을 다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